부끄럽고 참담합니다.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를 이렇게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
시간 다시 넣어드리세요. 위원님 잠시, 네, 시간 넣어드리세요. 네.
이렇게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 삼권 분립의 이 헌법 정신을, 헌법 가치를 이렇게 짓밟을 수 있습니까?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제팔 조 한번 읽어보십시오. 우리 선출된 권력이라고 아무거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재판에 관여할 수 없습니다. 이 재판이 끝났다고요? 이 재판은 파기환송되어서 서울고등법원에 가 있습니다. 대법원 판결이 확정이 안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재판이 계속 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재판에 관여하겠다고요? 이유는 딱 하나 아닙니까? 이재명 대통령 끝끝내 무죄 만들려고 조희대 대법원장 압박하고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 탄핵시켜서 여러분들 마음대로 법관 인사해서 여러분들 마음에 맞는 그런 사법부 만들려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로그 기록이니까 재판과 내용과 관련이 없다고요? 이 내용 보십시오. 재판 연구관이 언제 열람했느냐, 어떻게 어떤 보고서를 어떤 제목으로 보냈느냐, 이것이 재판에 관여하지 않은 것이면 무엇이 관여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아무리 선출된 권력이라고 하더라도 헌법 질서 안에서, 헌법 안에서 우리의 권력을 행사해야 되는 겁니다. 민주주의가 발전한 것은 각자 해야 될 그 삼권 분립의 그러한 견제와 균형에서 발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치를 우리가 사법부, 대한민국 법치의 상징인 이 법치의 심장인 대법원에 와서 이렇게 해서야 되겠습니까? 이거는 저는 저희 입법 권력을 빙자한 폭동이라고 규정합니다. 민주당 의원님들 멈춰 주십시오. 더 이상 우리가 대법원을 지난번에 한번 국감하면서 대법원장 조리돌림하고 그리고 합성사진하고 온갖 악마와 희화했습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멈춥시다. 우리 국회가 이런 모습 보여서 되겠습니까? 선출된 권력이라고 해서 저희가 헌법상 권력인 사법부를 이렇게 능멸할 수 없습니다. 이 정말 더 이상 억지 부리시지 말고 여러분들이 이러면 이럴수록 혹시라도 앞으로 이재명 대통령 무죄 나와도 국민들이 신뢰 안 하는 것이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내란 유죄 나와도 국민들이 신뢰 안 하고 갈등하게 되는 겁니다. 사법부가 헌법과 법과 그리고 양심에 따라서 재판할 수 있도록 내, 놔둡시다. 그것이 헌법 정신입니다. 더 이상 재판에 관여해서 이재명 무죄 재판 만들어내라고 윽박지르는 것은 폭력배랑 똑같은 행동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네, 이렇게 평화로운 회의를 폭동이라고 규정짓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합니다. 그 박지원 의원님 토론해 주십시오.
있습니다. 그런데 정당한 질의 요구에도 불구하고 법원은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또 핑계를 들어서 저희 정당한 이 국회 상임위 활동을 현재 방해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국정감사와 국정조사법이 정하는 이 상임위 의결로 저희가 국정감사 실시 계획까지 의결하고 이 대법원의 심지어 현장 시찰 과정에서 저희가 이 자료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불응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더욱더 명확하고 구체적이고 어, 이 구체적으로 명시하기 위해서 서류 제출 요구를 이 전원합의체 재판과 이 연구관 검토 기록에 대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재판의 개입이라고 하시는데 이 개입, 아니 이미 끝난 판결을 어떻게 개입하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법원의 입장과 법원행정처장의 입장이 아니 뭐 이틀이든 칠일이든 다 사건 기록 보고 다 검토해서 제대로 판결했다는 겁니다. 전원합의체 판결을 이 먼저 하게 되어 있어서 하게 돼 있어서 그러면 그 기록을 어떻게 보셨는지, 서면으로 보셨는지 아니면 전산 기록을 보셨는지, 로그 기록을 봤던지 아니면 서면으로 받으셨으면 사건 기록 대출을 받으셨는지에 대한 일체 요구를 한 거고요. 심지어 제가 의혹을 제기했던 재판연구관, 소위 조희대 별동대 열 명에 대해서도 과연 이 사건에 어떤 재판연구관이 배정되어서 연구를 했는지, 그리고 연구관들은 그러면 사건이 이첩된 삼월 이십팔일부터 제대로 검토를 했는지조차도 사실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국민들께서 공정한 재판을, 독립적인 법원의 재판을 받을 권리를 제대로 침해받았는지에 대한 여부를 저희 법사위가 확인코자 하기 때문에 이 국회의 정당한 입법부의 권한을 행사하는 또 국정감사가 요하는 요건을 모두 다 충족했기 때문에 서면 동의에 대해서 저는 이 사건 기록 대출 및 로그 기록에 대한 일체에 대해서 당연히 확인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서면 동의서가 무조건 필요하다. 만약 국정감사에서 이 대법원 판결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잃는다면 사법부의 독립 또한 공정한 재판 또한 이 헌법 정신이 훼손되는, 헌법 질서가 훼손되는 또 다른 사법 내란의 일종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강력하게 서면 동의를 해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우선 위원님들께 이, 이 열람할 시간도 좀 그 드려야 될 것 같네요. 뒤에 보시면 이 뒷장에 서류 제출 요구 목록을 보시면 이 우려하시는 바와 같이 무슨 재판 내용이나 뭐 심리 내용에 관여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그걸 참고해서 그 토론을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저 최혁진 의원님 토론해 주십시오.
네, 존경하는, 존경하는 위원장님, 아, 토론에 앞서서 한 가지, 예, 오늘 우리 그 대법원 현장 국감을 시작할 때 국민의힘에서 오늘 국감이 이 현장 검증이 날치기다 이런 표현까지 쓰셨는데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
삼 분입니다.
비교섭 단체인 박은정 의원과 저도 강력하게 현장 국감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싸잡아서 우리 민주당 의원들과 비교섭 단체 의원 전체를 날치기라고 한 것은 명백한 인격 모독이고 국민이 선출한 국회의원에 대한 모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중으로 반드시 사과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서면 동의서가 제출된 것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굉장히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저는 국, 국, 국회의원으로서의 자신의 직무를 유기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대법원이 대선에 부당 개입했다라고 하는 의혹이고 그런 의혹이 지난 파기환송 과정에서 이루어졌다라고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국회의원들이 정확하게 밝혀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절차상의 흠결이 있었는가에 대해서 들여다보겠다는 것 자체를 이렇게 악다구니로 반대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납득할 수가 없고요. 제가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이다라고 저는 합리적으로 추론을 합니다. 첫 번째로 왜 국민의힘은 국민적 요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법원에 대한 정확한 국정감사에 임하지 않고 대법원을 비호하고 비위 의혹에 대해서 덮으려고 하는가? 저는 지난번에 나경원 의원의 이해충돌 문제를 지속적으로 제기해왔습니다. 오늘도 제가 느끼는 것은 지금 남편의 인사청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법원장으로서의 인사에서 대법원장이 도움을 달라고 지금 대법원 국감을 계속 방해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해충돌이 있는 사람은 국정감사에 참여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국민의힘이 내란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았고 동조한 것에 대해서 적극적인 수사를 아직 받고 있지 않습니다. 이 대법원이 본인들을 방어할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국민적 요구에도 불구하고 이 지금 국감에 성실하게 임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방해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을 표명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위원장님께서 국민적 요구를 받아서 단호한 조치를 부탁드립니다. 국감 방해에 대해서 정확하게 경고해 주시고 반복된 방해에 대해서는 퇴장 조치를 통해서 국민들이 이 아까운 시간에 이 방송을 보시면서 대법원이 정상화되기를 고대하고 있는데 거기에 우리 국회가, 우리 법사위가 집중할 수 있도록 일체의 아량도 베풀지 말고 법대로 원칙대로 오늘 국감을 진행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더 토론하실 의원님. 나경원 의원님 토론하시겠습니까?
법원에 왔습니다. 법원에서 사월 이십사일 파기환송 표결이 있었습니다.
자, 제자리로 돌아가세요. 진행 방해입니다. 제자리로 돌아가십시오. 경고합니다, 위원님 여러분.
국민의힘 좀 조용히 해주세요.
제자리로 돌아가세요. 토론하세요.
국민의힘 들어가세요.
앉아서 토론해 주세요. 앉아서 토론하게. 네, 토론.
모든 분들 사진 찍어주세요.
토론.
회의 진행을 방해하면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토론하세요. 토론하십시오.
회의 진행을 방해하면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회의 진행을 방해하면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국민의힘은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국회 선진화법 위반하지 마시고 자기가 토론하고 싶을 시간에 토론을 하세요. 송석준 의원 품위를 지켜주세요. 질의 좀 합시다. 안건 토론 좀 합시다. 대한민국 국회가 국정감사를 하는 날입니다. 법원에 왔습니다. 대법원에 왔습니다. 법원이 올바로 서야 대한민국의 사법부가 최후의 보루로 모두 법원을 지켜보고 법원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단 한 번 국정감사가 있을 때 법원이 문제가 있으면 그걸 지적하는 겁니다. 오늘 서류를, 자료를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 보세요. 대법원 전원합의체 서류 제출을 요구하는 겁니다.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사법 쿠데타 의혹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키고 난 다음에 윤석열을 구속 취소시켰던 법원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벌써 이 재판 일 심, 삼 심 파기환송 됐어요. 그런 상황에서 무슨 재판에 개입합니까? 여보세요? 이게 끝났는데 무슨 재판에 개입해요? 지금 재판은 중지되어 있어요. 정신 똑바로 차려요. 자, 중요한 건 이 과정에서 전원합의체에서 과연 칠만 페이지에 달하는 내용을 제대로 읽었는지, 전산 기록으로 되어 있는 것을 제대로 보았는지 그 자료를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 그거 요구하는데 전산 기록, 로그인 기록 요구하고 자료를 제대로 보았는지 요구하는데, 이보세요. 그것도 요구하지 않으려면 뭐하러 법사위원회에 있는 겁니까? 윤석열과 김건희를 아직도 보호하려고, 그리고 재판 전원합의체가 사법 쿠데타한 것을 옹호하려고, 그러려고 법사위 왔습니까?
이것도 전부 토론하라고 해줘.
자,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위원장님, 대법원의 전원합의체 자료를 요구해 줄 것을 요구드리며 이를 방해하는 국민의힘이 회의 진행을 방해하